자, 여기 케이씨 창호 공사하는 주변에 이 창호가 있어서 지금 하는 겁니다. 뭐 누굴 까거나 이러려고 올리는 건 아니고요. 보강대가 들어갔나 안 들어갔나 여기 붙일게요. 안 들어갔죠? 안 붙죠? 그런데 요 밑으로 들어가면 붙어요. 밑으로 들어가면 여기 붙죠? 자, 여기도 붙죠? 요 밑으로 내려가 볼게요. 안 붙어요. 안 붙어요, 이게. 자, 그러면은 여기도 안 붙죠? 여기도 여기도 안 붙죠? 다 안 붙어요. 안 붙은데 여기서 여기까지는 넣은 거예요. 여기서 여기까지는 넣은 거예요. 그 넣는 이유는 뭐냐? 여기 핸들을 달아야 되니까, 예, 핸들을 달면은 체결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보강대를 넣고 요 우로는 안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걸 아셔야 돼요. 소비자분들은 다 똑같은 케이씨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차이가 있어요. 이런 차이가 있으니까, 예, 한번 염두를 두세요. 같은 케이씨라 또 틀리니까요. 네, 감사합니다. 저희네 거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최소한 요까지는 넣어줘야 돼요. 보강심을요. 여기까지는 넣어줘야 되고요. 그러면 여기도 붙, 붙나 확인해 보세요. 붙죠? 여기도 붙죠? 이 정도는 넣어줘야 돼요. 근데 대부분 요 정도 넣고 요 정도 넣는 집들이 덜어 있어요. 근데 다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저희 집은 규정은 어느 정도 지킵니다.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하죠. 그래서 여기 적은 창이에요. 적은 창도 보통 여기는 보강대를 안 넣어요. 안 넣는데 저 아까 조금 전에 보다시피 거기는 그 여기만 여기만 들어갔잖아요. 여기만. 우리는 여기 다 넣잖아요. 여기 다, 다 들어가죠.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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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밑으로 보세요. 다 붙죠. 다. 최소한의 그래도 보강대 넣어줘야 그래도 창이 견디죠. 그래서 뭐 여기만 요렇게 넣고 하는 것보다도 기왕이면 전체적으로 다 사면을 다 넣습니다. 여기도 마찬가지예요. 이거 내 창이거든요. 내 창, 내 창. 여기도, 자, 여기도 다 붙어요. 다 이렇게. 자, 이런 식으로. 이런 식으로 하니까요. 에, 케이씨씨에서 하시더라도 이게 저, 저 방충망도 좀 하나 찍어봐야 되겠네요. 방충망 요런 거는 보통 안 넣어요. 요런 건 안 넣거든요. 그런데 보세요. 들어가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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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들어가죠. 사방에 다 들어가죠. 그래서 이렇게 다 넣습니다, 저희는. 그래서 이렇게 다 넣어요. 다 넣어. 다, 다, 다. 그래서 왜 그러냐면 지난번에 어느 아파트에서 이십오 층에서 공사를 했는데 보강대가 안 들어갔다 해서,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한번 그냥 지나가면서 훅 찍은 거니까요. 이번 주 올릴 영상이 많은데 요거 하나 올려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